네, 지난 시간에는 노인 100% 기초연금 시대, 네, 조세 공평을 중심으로 제가 결론을 말씀드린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노인들의 실태는 네, 국민연금의 낮은 가입 보장과 이 사각지대 때문에 빈곤율이 문제고요. 이 빈곤율 또한 자살률의 문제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은 왜 이렇게 높을까? 네, OECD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매우 낮습니다. 특히 노인 복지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낮습니다. 네, 여기에 대한 문제점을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65세 이상 노인 것 중에 그렇다면 조세 공평은 어땠을까? 공평주의라는 것은 모든 국민에게 이 세금의 집행이 평등하고 공평하게 적용되어야 되는 건데요. 전혀 그렇지 않다. 네, 65세 이상 100%를 기준했을 적에 하위 70%는 기초연금이 지급되고 있고 또 그 다음 7%는 공적연금, 그렇죠? 네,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우체국연금, 네, 여기에 지금 가입이 되어 있었는데 상위 23%는 대한민국의 돈주머니, 복주머니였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기초연금 100% 지급이 가능한가? 네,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렸었고요. 재원의 문제는 어떻게 될 것인가? 네, 여기까지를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제가 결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 자, 국민연금 소득 대체율 얘기가 많이 나오죠. 보험료율을 올리고 소득 대체율을 40%로 갈 거냐, 50%로 갈 거냐. 여러분, 소득 대체율을 올린다고 빈곤 해소가 가능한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소득 대체율, 네, 국민연금의 소득 대체율을 올린다는 것은요, 노인 빈곤은 해결할 수가 없고요. 오히려 지금부터 오는 이 미래 세대, 네, 그 사람들의 보장들은 가능한데 지금 저는 이 기초연금을 가지고 현재 노인 빈곤율을 타파해야겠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자, 소득대체율 10%를 올린다고 보면요, 가입 기간이 길고 월소득이 많은 사람이 인상 금액이 훨씬 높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가입 기간이 35년이고 월소득이 429만 원인 사람을 보면요, 주로 이런 사람들은 정규직이겠죠. 예, 인상 금액은 30만 5천 원인데 여기에 비해서요, 가입 기간이 20년이고 월소득이 200만 원 사람이라면 이 사람의 인상 금액은 12만 2천 원이죠. 네, 반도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소득 대체율을 올린다는 것은요, 미래 세대의 이 보장이 가능한데 이것도 부익부 빈익빈입니다. 가입기간이 길거나 소득이 많은 사람은 훨씬 유리하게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국민연금 소득대체율로서는 노인 빈곤 해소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이 노인 빈곤 해제를 하며 기초연금을 우리가 100% 지급을 할 것인가? 네, 이것이 지금 핵심 하이라이트인데요. 정부는 세제개혁을 해야 된다는 것이 저의 주장입니다. 정부의 세제개혁이 빈곤개혁입니다. 노인 빈곤을 정면 돌파하려면 기초연금 관련한 증세는 불가피하다는 거죠.
여러분, 저는 여기에서 목적세를 신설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목적세라는 것은요, 어떤 특정 경비에 충당할 목적으로 부과하는 세금을 말하는 건데요. 이 목적세는 사용 용도가 명백하고 납세자의 납득을 얻기가 비교적 쉽기 때문에 조세 저항을 최소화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동안에 이 필요에 따라서는 목적세를 많이 운영을 했었는데요. 예를 들면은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방위세 같은 게 있죠. 방위세는 1975년도에 신설을 해서 1990년도에 일몰을 했습니다. 네, 마감을 했죠. 또 농특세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1994년도에 우리가 목적세를 만들었는데 2004년도에는 다시 연장을 했고요. 또 2014년도에 또 연장을 해가지고 2024년까지 현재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이 이 농특세입니다. 그러니까 목적세는요, 어떤 필요에 의해서 우리가 그러한 경비를 충당할 목적으로 부과하는 것이기 때문에 필요한 기간만큼만 가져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기초연금 100% 지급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주장들에 대해서 정부에서나 보건복지부가 늘 이야기하는 것이 재원이 없고 예산이 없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목적세를 만들어서 이 세금의 이름을 저는 연금세 또는 행복세라고 해서 저는 이 기초연금 재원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특별히 미지급되고 있는 30%를 우리가 이걸로 충당을 할 수가 있고요. 또 필요한 기간이 도달된다면은 그것은 이 목적세의 필요성이 끝나기 때문에 그때까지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가 언제냐? 국민연금에 장기 가입한 이 미래 세대가 국민연금으로 어느 정도 노후 보장이 될 때, 그때까지만 목적세를 운영하라는 거죠. 그래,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조세가 공평해지죠. 네, 미지급자에게도 우리가 지급을 할 수 있고요. 공평한 제도 운영이 됩니다. 두 번째는 경제 효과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네, 기초연금을 그동안 미지급됐던 사람들이 기초연금을 받으면은, 그것은 당연히 경제의 어떤 소비 창출이 이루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노인 빈곤 문제를 정면 돌파하려면은 기초연금 관련한 이 증세, 이거는 목적세로 가져가야 된다. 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부탁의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께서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그러면 기초연금 지급과 이 국민연금 연계감액제도 등은 어떻게 조정이 될까? 여러분, 국민연금 연계감액제도는 잘 알고 계시죠? 네, 그런데요, 이 현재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동시에 타시는 분들이 약 265만 명입니다. 네, 10명 중에 약 4.4명이 지금 동시에 타고 있는데요. 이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은 전혀 이 성격과 특성이 다릅니다. 국민연금은요, 본인이 적립하고 본인이 수령하는 거죠. 네, 여기에는 물론 A값, B값, 네, 균등 부분과 비례 부분이 나눠져 있습니다만은요. 어차피 그거는 국민연금을 납입하는 그 사람들 안에서 이것이 움직여지는 거고요. 기초연금은 정부가 세금으로 지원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이 성격과 특성이 완전히 다른데 국민연금을 많이 탄다고 기초연금을 아예 주지 않거나 국민연금이 높다고 기초연금을 감액해서 네, 최대 50%까지죠. 이거는 지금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요. 기초연금 목적세가 신설됐을 경우에 네, 어느 정도 이 기초연금 목적세로 인해서 우리가 이 재정 부분이 어느 정도 우리가 충당이 가능할 때 이 국민연금 감액제도는 완전 폐지가 가능하다는 거죠. 네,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목적세가 또 신설됐을 때 우리가 지금 여야가 합의하고 있는 이 기초연금 40만 원 인상도 충분히 가능한 거죠. 네, 이거는 세수 확보에 따라서 또 금액은 조정할 수 있겠습니다만요. 저는 기초연금 지급액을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네, 중위 30%에다 이 40만 원을 먼저 못을 받고 그다음에 하위는 우리가 빈곤을 더 시급하게 네, 이거를 해결하게 되기 때문에 50만 원을 지급하고 상위 30%는 30만 원을 가져가자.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의 관계들을 보면 이렇습니다. 노인층의 현재 세대, 네, 지금 70대, 80대, 90대 이분들은 기초연금으로 빈곤을 해결해 주고요. 미래 세대, 지금의 50대, 40대, 30대 이 사람들은 네, 이 사람들이 노인층으로 되면서 국민연금으로 노후 보장을 해주자는 거죠. 현재 세대에게는 기초연금 100%를 지급해서 현재 소득대체율, 국민연금 소득대체율이 40%, 그 다음에 또 기초연금 100% 지급하는 인원이 줄어든다면은 소득대체율은 45%, 그리고 미래 세대의 소득대체율이 50%까지 올라간다면 그때는 기초연금을 정말 하위 부분으로만 줄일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요, 지금 현재 세대에게는요, 기초연금 확대를 먼저 기반으로 잡고 그 다음에 국민연금을 올려주는 거죠. 네, 이것은 우리가 빈곤 해소에 아주 효과적이고요. 또 그 다음에 미래 세대에 대해서는 국민연금이 이제 강화가 된 거죠. 내가 낸 국민연금이 어느 정도 충당돼 있다면 그 다음에는 기초연금을 가지고 네, 하위 부분에 지급을 하자는 거죠. 그래서 예, 연금으로 보장을 강화하자. 네, 그래서 노후 빈곤 해소는 기초연금, 그 다음에 노후 보장 강화는 국민연금으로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의 이제 결론으로 정책 제안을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초연금 100% 지급을 통해서요, 빈곤율을 시급히 개선해야 됩니다. 네, 그것은 목적세, 세제 개혁을 해야 된다 그랬죠. 목적세를 신설해서 이 공적연금의 공평하고 정의로움을 실현하자. 네, 이런 주장을 하고 싶고요. 또 이 특별히 노인 빈곤 해결은 개인한테 맡겨둬서는 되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요, 이거는 국가의 책무이자 역할입니다.
여러분, 노인층도요, 지금 사회적 약자입니다. 직장을, 직업을 가지고 싶어도 가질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병약하고, 네, 정말로 이 사람들도 사회적 약자다. 두 번째는요, 목적세 신설로 국민연금 연계감액제도가 완전 폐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필요한 기간만큼, 네, 목적세는 우리가 원하는 기간만큼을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 폐지가 가능하고, 세 번째는 이 기초연금액 인상 부분입니다. 이건 여야가 합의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세수 확보에 따라서 먼저 중위층 기준에 40만 원으로 우리가 같이 인상을 하고, 하위층은 빈곤율 개선을 하기 위해서 50만 원, 또 상위층 30%는 일부 세금 절감이 또 필요하다면은 30만 원으로 가면 어떻겠느냐. 네, 그래서요, 노인층의 현재 세대는 기초연금으로, 미래 세대는 국민연금으로 노후를 보장해 주자는 것이 저의 결론입니다. 네, 오늘은 노인 기초연금 100% 시대, 거기서 대토론회가 있는데 저도 여기에 토론자로 참석을 하면서 이제 자료를 좀 준비하고 거기서 어떤 이야기를 해야 과연 우리 정부가 이 기초연금 100% 시대를 갖고 또 열어나갈 수 있을까. 네, 정책 제안을 제가 결론 부분을 이번 영상에서는 말씀드렸습니다. 목적세를 신설해서 필요한 기간만큼 이 노인 기초연금에 대한 재원 부분을 충당하자는 겁니다. 그것을 받아들이거나 받지 않는 것은 정부에 달린 건데, 네, 어쨌든 네, 영상 두 가지를 통해 가지고요, 저의 이 기초연금 100% 시대를 열어갈 정책 제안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